다음, 우주에도 이런 원자가 탄생하게 되면서 한 가지 변화가 나타나는데, 그 전까지는 핵과 전자로 이어진 플러스 마이너스 이온들인 상태인 거죠. 우주는 이온으로 가득 차 있는 이런 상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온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러한 형태로 있기 때문에 전, 아, 빛은 전자기파이기 때문에 전자기파에서 밝혀졌죠. 광자라고 하는 전자기파의 형태이기 때문에 전기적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 이 이온의 상태를, 이온 상태의 우주를 통과할 수가 없어요. 빛이 나아갈 수가 없는 상태이죠. 그런데 이것이 원자로 결합을 하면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결합돼서 전기적으로 영의 성격을 갖고 있는 원자로 결합이 되면은 이때부터는 빛이 우주를 나아갈 수가 있게 되죠. 이때 우주에 나타난 최초의 빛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빛이 더 이상 이제 우주의 그 이온들에 막히지 않고 나아갈 수 있게 되는 이러한 모습을 우주가 뿌옇게 이온들에 차있던 모습에서 맑게 개었다 해서 우주의, 우주의 갬 현상이라고 합니다. 이 우주의 빛이 이때부터 이제 관측이 되는 건데, 이것을 우주, 우주 최초의 빛을, 이 우주의 최초의 빛을 우주 배경 복사라고 합니다. 우주 배경 복사. 우주의 배경 어디에서나 보이는 복사 빛이다. 이러한 뜻이죠. 이것으로 인해서 우주 탄생, 어, 이론을, 이론의 증거가, 어, 뒷받침되는 거고요. 이걸로 인해서 현재 우리 우주가, 어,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어, 이 배경 복사 빛이 시간이 지나면서 파장이 늘어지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는데, 이렇게 빛의 파장이 이렇게 되면 빛의 파장이 짧은 거고요. 이렇게 되면은 빛의 파장이 길어지는 거죠. 요 빛의 파장이 점점 늘어져서 우리가 볼 수 있는 빛의 파장 거리는 팔백 나노미터라고 하는 가시광선의 영역, 영역인데, 가시광선의 영역을 벗어나는 마이크로파, 일 마이크로파는 천 나노미터거든요. 마이크로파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눈으로 직접적으로 관측이 되지는 않지만, 어, 관측 장비를 통해 봤을 때 이러한 마이크로파의 형태로 우주 배경 복사 빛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자, 우주에 탄생한 수소 원자와 수소, 수소 원자와, 아, 헬륨 원자, 원자 이것들이 무엇에 영향을 받느냐? 중력의 영향을 받죠. 질량이 있기 때문에 질량이 있는 것은 서로 끌어당기는 중력의 영향에 의해서 하나의 덩어리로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점 더 뭉쳐지게 됩니다. 이러한 가스 덩어리가 시작되는 것이 우주 탄생 오백만 년 후부터 이러한 가스 덩어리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약 삼억 년 후 이 가스 덩어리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자, 이제부터 설명할 것이 이 가스 덩어리들의 변화, 핵융합 과정인데요. 우주 탄생 삼억 년 후, 아, 가스 덩어리의 내부는 중력에 의해서 자꾸자꾸 모여든 가스 덩어리들에 의해 내부는 초고온, 초고압, 초고압 상태의, 아, 그런 상태를 이루게 되죠. 이러면은 핵융합의, 핵융합을 위한 그 준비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모여든 수소 원자는 수소 분자 형태로 있죠. 에이치 투 수소 분자 형태가 이 초고온, 초고, 초고온, 초고압 상태에서는 수소 원자로 다시 쪼개집니다. 이것이 수소 원자 네 개가 하나로 합쳐지면 헬륨이 되는 것이고요. 것이고요. 여기에서 떨어져 나온 질량은 에너지로 바뀌게 되죠.
여기서 저번에 말씀드렸던 E는 엠씨 제곱이라는 상대성 이론이 적용이 되는 거고요. 이 질량이 에너지로 바뀌고 이 에너지는 빛과 열의 형태로 방출이 됩니다. 빛과 열로 방출이 되는 거죠. 이것이 무엇이냐? 우리가 밤하늘에 볼 수 있는 별, 그리고 낮에 우리의 태양, 어, 낮에 보는 태양의 모습이 이러한 원리를 통해서 빛과 열을 방출하는 핵융합 과정을 거치게 된 것입니다. 이때부터 별이 탄생을 한 것입니다. 우주 최초의 그 별은, 어, 지금의 태양의 백만 배 정도의 질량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 훨씬 더 크기가 크고 더 무겁기 때문에 이 내부는 더 태양보다도 더 초고온, 초고압 상태가 되겠죠. 그럼 핵융합 반응이 더 빨라지겠고요. 그래서 별의 수명도 그만큼 더 빠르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 핵융합 과정을 통해서, 어, 수소, 에, 수소는 이 별의 표면에서는 헬륨으로 바뀌게 되고요. 이 내부에서는 헬륨이, 내부로 들어간 헬륨이 이제 수소보다 더 무거우니까 더 무거운 안쪽으로 더 들어가겠죠. 헬륨은 그 다음, 어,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로 계속 계속 혈, 어, 핵융합 과정을 거치게 되면서 다른, 어, 우주의 물질들로, 물질들로 핵융합 과정을 거치게 되고요. 내부에는 우-, 별의 내부에는 철이 별의 핵, 핵을 차, 어, 핵을 형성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소에서부터 철까지 생성되는 모습을, 어, 볼 수가 있고요. 그 부분이 주기율표라고 하는 이 원자들의 배열, 원자들의 도표를 나타낸 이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이해가 빠를 텐데, 자, 수소, 헬륨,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쭉 가서 철까지, 철까지 별에서 형성이 된다 라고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일 주기는, 어, 수소, 헬륨 두 개가 있는데 일 주기에서는 이 전자 구멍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전자홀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요 두 개가 차지하는 전자 궤도 요것을 나타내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두 번째는 여덟 개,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여덟 개, 이러한 식으로 전자 궤도상에 전자가 들어갈 수 있는 숫자를 어, 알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점점 더 무겁고 복잡한 원소들이 우주에 등장을 하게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참고로 전자 궤도는 첫 번째 궤도는 두 개, 어, 두 번째 궤도는 여덟 개, 세 번째 궤도도 여덟 개, 그 다음은 열여덟, 그 다음도 열여덟, 그 다음은 삼십이, 그 다음은 삼십이. 이러한 전자의 수를 가지고 있다 라고 참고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렇게 우주의 물질들이 별이라고 하는 우주의 용광로에 통해서 어, 합성, 핵융합을 통해서 어, 합성이 되면서 형성이 되었고요. 이 수명이 짧은 별이 수명을 다하면서 대폭발을 일으키면서 우주로 이 물질들을 흩뿌리게 되는데, 어, 그것을 초신성 폭발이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다음 시간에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어, 슈퍼노바라고도 부르는 초신성 폭발에 대해서는 어, 다음 시간에 다시 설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